안녕하세요. 부동산 백화점입니다. 이번 매물은 전남 해남군 계곡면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앞에 보시는 토지고요. 전체적인 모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에 가까운 토지 모양이고요. 약간 위쪽 부분이 위쪽 토지와 편입돼서 농사를 짓고 있는 현황입니다. 전체 면적은 999평이고요. 현재 논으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지목도 답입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큰 산이 있죠. 큰 산 아래 위치한 한적하고 조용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저기 앞쪽 마을 보이시죠? 마을과는 약 한 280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외지인의 정착이 상당히 용이하겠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보호구역으로 일반 주택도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국도 보이시죠? 국도변과도 상당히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과 시인성이 상당히 좋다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토지 옆으로도 보시게 되면 산이죠. 뒤쪽과 토지를 바라봤을 때 왼쪽 편도 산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6만원으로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지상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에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보시는 대로 도로는 폭 약 한 3, 4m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요. 현황도 이렇게 논으로 이용 중이죠. 아까 경계 확인하셨듯이 이렇게 약간 턱이 져 있고 위쪽 논으로 본 토지가 약간은 들어가서 이용 중에 있습니다. 위쪽 논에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주변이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그리고 논 옆으로 저쪽 끝쪽에 산하고 논 사이에 하천이 열려서 물이 상당히 풍부합니다. 그래서 양어장 부지로도 상당히 민물 양어장 부지 그런 것으로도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자, 이렇게 한적하고 조용하니까요. 펜션이나 뭐 전원주택지, 나홀로 부지 그런 용도로 좋겠죠. 그리고 개인 캠핑장 부지 이런 용도로도 상당히 매력이 있을 듯 합니다. 그 외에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동산 백화점은 토지뿐 아니라 양계장, 축사, 돈사, 공장, 뭐 폐기물 처리장 등 다양하고 이 특수 매물 이런 것들을 많이 취급을 하니까요. 그런 매물들 접수하시고 싶으신 분이나 찾는 분이라면 언제든 문의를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내려다보는 왼쪽도 산이 있죠. 한 가지 조금 아쉽다면 토지에서 약 한 200m 직선거리 200m 정도 거리에 송전탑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반드시 현장을 답사를 하시고 매입을 하셔야 되겠죠. 이상으로 전남 해남군 계곡면 큰 산 아래 위치한 농지 답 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